안녕하세요. 다섯 번째 질문이었죠? 내향적인 사람과 외향적인 사람의 특징. 아, 그건 너무 많이 들어봤죠? 외향인과 내향인의 차이점에 대해서, 어, 되게 분명한 뭔가가 하나의 차이점은 있는 것 같아요. 그게 뭔가라는 얘기를 막 하다가 사람들이랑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속도차. 속도차. 내성적인 사람은 좀 느려요. 느려요. 그리고 외향적인 사람은 좀 빨라요. 몸도 빠르고 행동도 빠르고 말도 빠르고. 근데 내향적인 사람은 좀 뭔가 좀 한 박자 늦어요. 어, 생각을 하는 거예요. 본인 머릿속에서. 이러면 저럴 것이다, 저러면 저럴 것이다. 그래서 약간 대처 능력이 좀 늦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해를 받기도 해요. 왜 바로바로 반응을 안 보여? 나를 무시하는 거야? 아니면 뭐 너 잘났어? <laughs> 내성적인, 내향적인 분들이 그 얘기 되게 많이 들었을 거예요. 네가 그렇게 잘났어? <laughs> 의외죠. 저는 근데 되게 많이 봤어요, 주변에서. 내향적인 사람들이 또, 어, 똑똑한 사람들이 많아요, 상대적으로. 그러니까, 아, 내, 외향적인 사람이 똑똑한 사람이 없다라는 게 아니라 똑똑하죠. 그렇지만 외향적인 사람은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아무래도 말도 빨리, 행동도 빨리 하다 보면 뭐가 있을 수 있죠? 실수가 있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완벽하지 않은 무언가가 있어요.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막 얘기하기 때문에. 그리고 막 행동하기 때문에. 그렇지만 외향인들이 굉장히 많이 성공하기도 하죠. 왜냐? 행동을 빨리 하니까요. 외향인들이 성공하는 건 바로 행동 때문이 맞아요. 행동. 우리가 행동을 하지 않으면 그 무엇도, 어, 발생되지 않아요. 일어나지 않아요. 행동하지 않으면 생각, 머릿속으로 생각만 하는 건 뭔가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아요. 그런데 행동을 하기 때문에 외향인들은 이런저런 행동을 즉각적으로 많이 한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성공을 되게 많이 하죠. 근데 외향인, 내향인들은 그렇지 않아요. 행동을 하려고 해도 조금 더 신중을 기해요. 머릿속 생각, 뭐 준비하는 거 이런 것들이 더 전초전이 훨씬 더 걸려요. 그래서 행동이 좀 늦어요. 그런데 그들도 성공을 해요. 왜냐? 굉장히 치밀하게 계획하고, 어, 준비해서 그것을 해 나가요. 그러니까 뭐 성공과, 어, 성격은 전혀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나 보여지기에, 어, 그렇게 좀 잘난 척 하듯이 보일 수는 있는 것 같아요. 어, 잘난 척, 어, 자기 잘난 맛에 사는 척, 그리고, 어, 자기는 되게 실수 안 하려고 하는 척. 그래서 약간 그러면 얄밉잖아요. 막 나는 내 빈틈도 보이고 나는 실수도 하는데 저 사람은 빈틈이 없어요. 실수도 안 해요. 그럼 좀 얄밉지 않아요? 그래서 좀 욕도 먹어, 먹기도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차이점이 어, 정말 속도 차에서 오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우리는 외향인들은 그러면 속도가 금방금방 피드백이 오니까 뭐 이렇게 좀 막 이렇게 뭐 이렇게 되게 조심해야 돼. 아, 그들을 이해해줘야 되는 건 잦은 실수가 있겠네요. 잦은 실수. 그리고 무언가 준비되지 않고 정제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, 나에게 어, 또 상처를 입히기도 해요. 뭐 아무 말이나 막 할 때도 <laughs> 있거든요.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어, 그런데 내향인들은 어, 만약에 저 사람을 정말 상처 주려고 계획해야 그 말을 해요. 하는 것 같아요. 그러지 않으면 막 실수로 막 하지는 <laughs> 않는 것 같아요. 머릿속으로 계획해서 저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면 기분 나쁘겠지? 막 전략적으로 얘기해가지고 그 말을 틱 하는 거죠. 그런데 기분이 안 나빠해. 그러면 그냥 <laughs> 넘어가는 거고. <laughs> 기분이 나빠하면 아, 성공했다 이러는 것 같긴 해요. 근데 어쨌든 내향인과 외향인의 차이점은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서, 그러면 우리가 서로 어우러져 살잖아요. 그리고 내향인과 외향인이 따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누구는 외향인이고 누구는 뭐 내향인이고 하니까, 그러면 그 속도 차를 조금 이해해 주는 거죠. 좀 늦은 사람이 있다면 좀 이해해 주는 거죠. 아, 저 사람은 성향이 약간 내향적인가 보다. 그리고 어, 저 사람은 외향적이라서 저렇게 말실수도 하고 행동이 좀 그런가 보다라고 서로 어, 이해하려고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뭐 계속 지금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고 고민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그런 얘기들을 하죠. 사람을 다 스킵할 수가 없잖아요. 이런 사람 스킵, 저런 사람 스킵하면 사람이 안 남아요. 그리고 좋은 사람들이 많아요. 어, 주변에 되게 나에게 좋은 사람, 좋은 인연이 될 사람이 많은데 어떤 한 부분의 성향, 성격 때문에 그 사람을 어, 어, 멀리하거나 그 사람과 교우 관계를 안 하기에는 굉장히 세상에 괜찮은 분들이 너무 많죠. 그런 인연들을 하나하나 이어가려면 우리는 서로의 차이점을 좀 이해하고 또 인지하고 그런 다음에 그들에게 대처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고민을 하는 생각들을 하는 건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저런 생각들을 할 때 막 겁내지도 말고 어, 그냥 오픈 마인드로 네, 이 사람 저 사람 오면, 근데 나이가 드니까 사람이 온다라는 게 정말 엄청나게 위대한 일이더라고요. 왜 시 방문객이라는 시 있잖아요. 저는 막 그 시를 보면 막 <gasps> 굉장히 전율이 일어나는 게 정말 그런 것 같아요. 사람이 온다라는 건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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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단한 것 같아요. 우리 성격 차이 나는 사람들끼리도 잘 조율하면서 살아봐요. 어, 제 상담은 항상 말하지만 솔루션이 완벽한 게 아닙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감사해요. 사랑해요.